어디?
다시 한번 해볼까?
주사, 주사도, 주사도, 주사도.
주사? 주사 누구한테 놔주려고? 주사 하나 여기 있잖아. 앰뷸런스 안에 있잖아. 응. 주사 누구 놔주려고, 연우야?
두시, 두기.
응? 두 개. 두 개 누구한테 놔주려고? 누구 와야 하는데?
주사.
레이디 놔주는 거야? 응?
니지 주사.
레이디 주사 왜 놔줘, 연우야?
아니.
응? 잘하는데 왜?
니지야.
레이디 약도 먹어야 돼? 레이디 아프대, 연우야?
애기 아파.
어디 아파, 레이디?
니지.
거기 아파.
엄마, 엄마 뭐냐.
뚜껑 열어줘?
조금.
응.
안 돼, 안 돼.
돌려. 응. 돌려봐. 거의 다 열렸어. 옳지.
아저씨. 니지야.
약 먹어. 빨리 나아라 해야지.